네, 부동산 올인원 첫 순서 함께해 주실 분 모셔보겠습니다. 월요일의 첫 시작 이분과 함께할게요. 드림타워 투자연구소의 박일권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미세먼지가 너무 심한데 오늘은 환경에 대해서 또 주제를 가져와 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미래 최고가 아파트와 환경 프리미엄이라는 주제로 이슈 진단 시간을 좀 마련을 해주셨는데요. 앞으로는 이런 환경 프리미엄이 좀 수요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내용인가요?
네, 맞습니다. 최근에 미세먼지뿐만 아니고요. 이 과거에 그런 양적 시대에서 질적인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 쉽게 얘기해서 예전에 이제 공급 위주로만 되었고요. 지금은 공급은 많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주택 보급률도 100%가 넘어가고 있고요. 특히 서울권역 같은 경우는 핵심적인 요지, 즉 한강변에 있는 강남권과 성동구나 용산구를 필두로 한 이 한강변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현재 양적 시대에서 질적 시대로 넘어감에 따라서 어떠한 그 아파트 가격을 올리는 가치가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환경적인 요인, 즉 view, 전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반포권역의 신축 아파트, 최고가 아파트로 올라섰는데요. 그런 이유는 이 강남권이라는 입지, 튀어나온 입지뿐만 아니고 한강변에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이런 한강 조망권에, 즉 환경적인 요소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최고가 아파트로 등극을 했고요. 이 같은 단지에 같은 평형대라고 하더라도 한강변 view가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에 따라서 무려 5억까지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의 트렌드 자체는 이 환경, 특히 view, 전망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시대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의 최고가는 한강변에 있지만 앞으로 미래, 앞으로 3, 4년, 4, 5년 후의 미래는 이런 한강변의 가치뿐만 아니고요. 랜드마크로 개발될 수 있는 개발 가치뿐만 아니고 이 한강변뿐만 아니고 공원, 산이 조망될 수 있는 이런 공원 조망 프리미엄도 상당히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한강변도 보면서 공원까지 이 단지 내에서 볼 수 있다고 하면 얼마나 좋겠나요? 그런 아파트 단지가 향후에 최고가 아파트로 자리매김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플러스 알파, 마지막으로는 입지도 굉장히 좋으면서 한강이나 공원 조망이 전망이 잘 되는 그런 최고의 view를, 전망을 갖추고 있으면서 개발 가치까지 갖추고 있다면 정말 금상첨화가 될 수 있는데요. 그런 지역이 바로 어딜까요? 바로 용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철도 지중화 사업과 미군기지 이전과 복합 상업 업무시설 개발, 최고가 아파트, 또 자체적인 공원이라는 80만 평이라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민족, 국가 상징공원으로서의 자리매김함으로 해서 향후 용산 지역에 국제업무단지라는 랜드마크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주변 지역에 용산 민족공원, 또 한강 조망 프리미엄 얻을 수 있는 동부이촌동이라든지 아니면 공원 주변 지역에 굉장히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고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투자자분들은 지금도 투자에 발걸음을 계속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숲세권이라고 하죠. 이렇게 환경 프리미엄을 갖춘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이 앞으로도 더욱더 늘어난다고 합니다. 이렇게 양적 시대에서 질적 시대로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저희가 투자 포인트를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지난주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올해 부동산 시장 녹록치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별화와 양극화 현상은 더욱더 심화가 됩니다. 제가 15년 가까운 부동산 투자 컨설팅을 하면서 수천 분을 만나 뵙고 저도 투자를 하고 있지만 이렇게 경기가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질수록 투자자들이 선택하는 지역이 바로 핵심적인 가치, 입지, 개발 호재가 나오는 지역으로 몰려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지역의 입지가 정말 좋은 지역인지 앞으로 미래 더 좋아질 수 있는 입지를 먼저 보시고요. 두 번째는 상품 가치, 즉 좋은 입지에 뭐 슬럼화된 단독 다가구 아니면 재건축을 앞둔 아파트, 그러니까 즉 새 아파트나 새 아파트가 될 수 있는 지역에 투자를 하시는 것이 가장 큰 높은 수익을 얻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반포권역의 최고가 아파트도 재건축을 통해서 좋은 입지, 한강변, 그리고 또 새 아파트라는 브랜드 새 아파트라는 장점으로 최고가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자연환경과 개발 가치를 모두 누릴 수 있고 새로운 랜드마크가 들어올 수 있는 용산 지역을 투자의 1순위 지역으로 항상 보시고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특히 말씀드린 것처럼 한강변, 그리고 또 용산 역세권, 또 용산 민족공원 주변 지역, 앞으로 캠프킴 부지라는 큰 이슈가 살아있는 남영 역세권, 또 서울역 북부 역세권 사업이 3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예정인데요. 이런 개발의 속도 면에서는 이 서울역 주변 지역으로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요. 청파동 주택 재개발 사업뿐만 아니고요. 지난주에 기사가 났습니다. 후암동 재건축 1구역, 5구역 또한 신규로 해서 서울시에 이런 개발의 속도를 내겠다고 지금 진행을 요청한 상태고요. 앞으로 이런 용산 민족공원을 중심으로 한 개발 가치는 계속해서 이어진다. 따라서 늘 말씀드린 것처럼 투자 1순위 지역, 바로 용산권역을 잘 살펴보시고 투자의 방향을 잡아보시는 것이 좋은 투자 전략이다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대표님과 투자 포인트까지 짚어봤습니다. 환경 프리미엄이라고 하니까 지금 언급해 주신 것처럼 용산 지역에도 민족공원 개발 소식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런 용산 지역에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분들을 위한 자리도 마련이 돼 있죠.
네, 맞습니다. 용산권 자체도 지역도 넓을 뿐만 아니고요. 용산 민족공원, 한강변이 보이는 지역들 투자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너무 많이 지금 올라서 현금 6, 7억 이상 보유하셔야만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입지 놓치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 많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산권역에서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랜드마크로 개발될 수 있는 지역 바로 옆에 있으면서 지금은 슬럼화되어 있지만 나중에 정말 개발 계획이 나와서 정말 새로운 브랜드 2000세대, 3000세대의 대규모 랜드마크 타운으로 개발될 수 있는 지역이 아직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지역 중심으로 해서 소액 투자하시면서 향후에 아파트 입주권까지 받아보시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환경 프리미엄, 미래 최고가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투자 전략 저와 함께 살펴보시고요. 전략, 지역만 보실 게 아니고요. 구체적인 매물까지도 차별화되는 지역들 두세 개 지역 매물 살펴보시고 비교해서 본인이 원하시는 지역 매물 투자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전화 주시고 저와 함께 용산 성공적으로 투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